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무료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허위사실 명예훼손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명예란 인격적 가치에 대한 사회적 평가로서의 외부적 명예를 말하는데요. 사람의 품성, 사회적 지위, 사람으로서의 품격, 평판, 신용 등과 같은 인격적 가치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받게 되는 객관적인 평가가 이에 해당됩니다. 처벌이 될 수 있는 명예훼손죄는 공연히 구체적인 사실이나 허위 사실을 적시함으로써 사람의 명예를 훼손시키는 행위가 있을 때 성립하게 됩니다. 이때 진실한 사실이냐 거짓된 사실이냐로 구분을 하고 처벌 수위도 차이가 있는데요. 허위의 사실을 적시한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이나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더 가중된 처벌을 받게 됩니다. 물론 허위의 사실을 적시하는 행위가 모두 명예훼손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도 일정한 성립요건을 충족시킬 수 있어야 하는데요. 먼저는 공연성이 존재해야 합니다. 공연성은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인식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불특정인일 경우에는 그 수가 적든 많든 따지지 않고 다수인일 경우에는 그 사람들이 특정된 것과 관계없이 요건에 충족됩니다. 두 번째로 사실의 적시가 있어야 하는데 허위의 사실을 적시함을 통해 상대방의 사회적 가치 또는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것이어야 합니다. 만일 온라인에서 허위의 사실을 적시했다면 사이버 명예훼손죄가 되어 더 무거운 처벌이 내려지게 되는데요. 7년 이하의 징역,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본죄는 반의사불벌죄에 속하기 때문에 피해자와 합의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에 따라 합의 진행 방향은 물론 소송 진행 방향도 달라질 수 있어 신중한 결정을 해야 하는 사안인데요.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법률 서비스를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무료 법률 상담이라고 쓰여 있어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무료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